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잼희TV의 재미있는 최희입니다. 오늘은요, 같이 면접 메이크업을 해보면서 또 저의 면접 노하우도 공유드리고 서로 면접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기획해봤어요. 또 요즘 이제 본격적인 면접 시즌이 됐잖아요. 아직 저도 너무 부족한 사람이지만 저의 경험으로 느꼈던 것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해서 기획해보았습니다. 너무 지금 바탕이 안 깔려 있으니까 자신감 있게 바탕을 깔, 무엇이든 자신감이 제일 중요해요. 면접에서도 자신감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빨리 메이크업 하면서 본격적인 이야기 나눌게요. 오늘 이 유튜브가 여러분의 면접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저의 기운 다 팍팍팍 가져가세요. 자, 여러분 본격적으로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지금 딱 눈을 떴을 때 면접날 아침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어때요? 진짜 떨리죠? 아마 엄청 무섭고 두렵겠지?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우리는 그렇게 기분 좋지만은 않은 약간은 불쾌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<laughs> 기초를 하고 있습니다. 면접 당일이에요. 여기부터가 시작입니다. 그 떨리는 걸요, 그냥 당연하게 생각하세요. 뭔가 벌렁벌렁거리고 막 안절부절 못하겠고 막 토할 것 같고 그 긴장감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오히려 정말 중요한 면접을 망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 긴장감에 집중하는 순간 말리게 돼요. 떨림에 집중하지 않는 것이 떨지 않는 방법이다. 아, 화장은 해야죠. <laughs> 베이스 깔고 이 부분. 용기를 얻었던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, 제가 김성주 선배랑 몇 년 전에 슈퍼스타 K 생방송을 진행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또 슈퍼스타 K가 인기가 많았단 말이에요. 진짜 많은 사람들 보니까 너무 떨리고 부담스러운 거예요. 내가 이거 망치면 어떡하지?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입으면 어떡하지? 내가 여기서 인정을 못 받으면 어떡하지? 별별 생각이 다 들면서 나는 못할 거야. 나는 실수할 거야. 이런 나쁜 생각에 또 사로잡히기까지 하면서 진짜 자신감은 없어지고 너무너무 긴장이 돼서 생방송 앞두고 울 것 같고 집에 가고 싶고 그랬어요. 그때도 저는 방송을 꽤 한 연차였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대기하고 있던 김성주 선배님한테 물어봤어요. 선배님, 저는 아직도 생방송을 앞두고 이렇게 떨립니다. 어떡해요? 선배님은 안 떨리시죠? 너무 부러워요. 그랬더니 김성주 선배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요? 아니야, 나도 떨리는데? <laughs> 저는 진짜 이 이야기에서 너무나 큰 위로를 받고 희망을 얻었어요. 저렇게 방송을 잘하는 선배님도, 저렇게 연차가 많고 경험이 많은 선배님도 지금도 긴장하는구나. 지금도 그 떨림은 있는구나. 이게 내가 이상하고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당연한 거구나.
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마음 안에서 심장이 쿵쾅쿵쾅쿵 손에서 땀나는 이 느낌에 더 이상 크게 집중하지 않게 되더라고요. 당연히 신체적으로 그런 반응은 올 수 있어요. 그럴 때 당연한 거야. 누구나 이렇게 떨리는 거니까 난 이제 내 것만 잘하면 돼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저는 그래서 지금도 김성수 선배님의 그 말이 너무너무 저한테 큰 교훈이었달까요? 그래서 저는 지금도 큰 생방송을 하거나 중요한 행사를 하거나 그럴 때 그 말을 떠올리곤 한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저도 떨리고요. 김성수 선배님도 긴장하고요. 긴장하는 건 당연해요. 여러분이 면접을 보는 날 떨리는 거 당연합니다. 다만 그 떨림에 너무 집중해서 나는 망할 거야, 아, 내 심장이 왜 그러지? 이런 생각을 끊어버리세요. 여러분이 준비했던 거에만 자꾸자꾸 이렇게 심호흡을 하면서 집중을 하려고 해보세요. 거기서부터가 시작인 것 같아요. 일단 메이크업 해야죠. 여러분, 이 와중에 우리 공주는 밥을 먹고 있습니다. 밥 드세요. 예, 식사하시고요. 나라의 면접을 이야기하는데 고양이가 말이야. <laughs> 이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1번 컬러. 면접장에서 과하고 화려한 메이크업은 피해야 하니까 좀 깨끗하게 할게요. 면접관들 바쁘니까 그냥 한 팔레트로만 쓱싹쓱싹 할 거예요. 여기에서 포인트는 과하지 않고 깨끗한 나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메이크업을 하는 거. 전 눈을 좀 똘망똘망하게 하고 싶으니까 그윽하게 음영을 살짝 넣어준 메이크업을 할 겁니다. 아, 그리고요, 저한테 애교살 질문 물어봐 주신 분들 많았는데, 안 갖고 왔어. I'm Stick Shadow Falling Star. 눈 앞꼬리부터 중간까지. 그리고 라인을 그려볼게요. 는 미샤 거 빨간 펜으로. 저 라인은 브라운 컬러로 그려요. 그냥 이렇게 점막만 살짝살짝 채우면서 너무 과하지 않게. 여러분, 이제 눈을 그렸으니까 그래도 <laughs> 이야기 좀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면접장에 갔어요. 갔다고 생각해봅시다. 자, 면접장에 가서 문을 딱 열었어요. 면접관들의 표정은 아마 엄청 피곤해 보일 겁니다. 면접관들이요, 여러분들한테 흥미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너무 면접을 많이 봐서 피곤해서예요. 면접관들은 정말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면접을 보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당연히 처음이 아닐 거란 말이에요. 피곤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그런 피곤한 면접관들의 얼굴에 실망해서 내 면접을 망치는 건 너무 안타까운 일이겠죠. 그 면접관님들이 피곤해할 수는 있어도 그 시간부터는 이제 나의 시간인 거예요. 안 그래도 피곤한 면접관들을 지루하게 한다. 그거는 문제가 되겠죠. 저는 면접에서 제일 중요한 게요, 뭐 나의 스펙을 자랑하고 오거나 내가 이런 사람인지 다 보여주고, 그것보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면접관들을 지루하지 않게 만든다. 근데 그게 막 면접관들을 웃기라는 뜻이 아니라요, 면접관들에게 내가 흥미로운 사람이 되는 거죠.
자, 그럼 어떻게 흥미있는 사람이 되느냐? 정말 중요하죠. 우리가 막 자기소개를 할 때 보통 비유를 많이 써서 표현을 하잖아요. 저는 거북이 같은 사람입니다. 느리지만 정말 성실하고 저는 한결같은 소나기, 저는 한결같은 소나무 같은 사람입니다. 이런 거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는 그런 관용적인 표현들, 흔한 비유들은 아예 쓰지 않는 게 좋은 것 같고요. 차라리 솔직하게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매력적인 어떤 비유를 찾거나 한 단어를 찾아서 정의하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아나운서 후배들 면접을 참관하고 또 그 면접 진행 과정에서 함께 참여하기도 했었거든요. 그때 되게 재밌었던 게 한 친구가 저는 관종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. 음? 저 친구 누구야? 되게 솔직한데 엄청 매력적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렇게 임팩트 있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, 그리고 그 직무와 어울리는, 내가 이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지고 있다를 어필할 수 있는 나를 표현하는 어떤 한 단어나 비유를 생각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식상한 거 말고 재미있는 걸로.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한 말 절대 기억 못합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말을 막 잘하려고 하지 말고요. 면접관 머릿속에 남을 수 있는 한마디를 꼭 생각해 가세요. 자기소개할 때 강점을 이야기하라고 했을 때 그 직무와 어울리는 나의 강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. 제가 예전에 스포츠 아나운서로 면접을 볼 때 사실 그때 당시에는 스포츠 아나운서라는 직종이 지금처럼 많이 대중적이지 않아서 면접을 보러 온 친구들도 스포츠 아나운서에 대해서 크게 인지를 잘 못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면접을 오는데 선배 스포츠 아나운서가 누가 있는지도 모르고 면접을 온 친구들도 많았고, 야구 타율을 읽는데 타율을 읽지 못하는 친구들도 많았어요. 예를 들어 3할 1푼 5리를 0.315 이렇게 읽는 친구들도 있어서 적어도 내가 이 직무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이 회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는 것 정도는 준비가 되어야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는 회사나 직업 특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숙지를 하시고 공부를 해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어렸을 때 현대걸리버 맥도웰 선수를 진짜 좋아했었거든요. 저 중학생 때였는데요. <laughs> 맥도웰 선수랑 이상민 선수랑 조성원, 추승균, 존스 이렇게 멤버 베스트 5가 있을 때 친구들이랑 일찍 헤어져서 나 집에 가서 농구 봐야 돼 이러면서 혼자 일찍 가서 막 귤 까먹으면서 겨울에 농구 보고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런 경험들을 면접 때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. 물론 아나운서 면접이니까 뭐 얼마나 발음이 좋고 얼마나 전달력이 좋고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이 스포츠 아나운서라는 직업은 일반 아나운서와는 다르게 조금 더 차별되는 어떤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. 여러분들도 뻔한 자기소개 말고 나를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를 생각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어렸을 때부터 농구, 축구, 야구를 다 좋아했습니다. 이것보다 저는 초등학교 때는 현대유니콘스 어린이 회원이어서 박재홍 선수를 진짜 좋아했습니다. 그때는 박재홍 선수가 혜성 같은 신인이었는데 지금 이제 고참이 된 박재홍 선수를 그라운드에서 만나고 싶어요.
이런 저의 인터뷰 이야기들이 분명히 면접관들한테 어필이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아, 눈 아직 덜 그렸어요. 여러분, 눈을 더 그릴게요. 말이 많으니까 눈을 덜 그렸네. 눈동자 아래 부분만 살짝 라인을 그려주시면 눈이 더 또릿해 보여요. 저의 요즘 메이크업의 하이라이트, 블러셔를 하면서 정말 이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면접이 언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세요? 문을 열고 들어가면서 안녕하십니까? 하는 순간부터? 아닙니다. 면접의 시작은 면접 당일 혹은 더 그 이전이 될 수도 있어요. 제가 예전에 아나운서 후배들을 뽑을 때 면접 대상자들에게 전화를 돌렸었거든요. 근데 그 전화 통화에서 전화 예절이 너무 없고 매너가 없는 친구는 따로 체크 표시를 했었어요. 저는 그런 데서도 그 사람의 어떤 인성이 드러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, 회사에서 안내 전화를 받거나 회사 딱 면접 보러 갔을 때 그 대기실에서 있죠. 그럴 때 정말 여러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면접장 안에 앉아있는 그 몇 명만 면접관이 아니에요. 그 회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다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 안 보는 것 같죠? 나랑 같이 일할 동료를 뽑는 거란 말이에요. 매너가 없고 인성이 안 좋은 사람과는, 그런 사람과는 함께 일하고 싶지 않잖아요, 누구든. 그러니까 면접을 보러 가는 날 혹은 전화 통화부터 조금 여러분들이 더 태도에도 신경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선물 받은 건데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. 살짝만 얹어주고요. 이제 립을 바르겠습니다. 말하면서 하니까 너무 배고파요. 전 다이어트 중이랍니다. 여러분, 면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자신감입니다. 면접관들은 연륜과 경험이 좀 있으신 분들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또 첫인상만 봐도 잘 판단할 수 있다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 딱 면접장에 들어가서 인사하는 모습, 걸음걸이만 봐도 그분들은 여러분들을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자신감 있고 패기 있고 씩씩하게 인사하고 당당하게 걸어가서 자리에 앉으십시오. 쭈뼛쭈뼛 되는 모습은 자신감 없어 보이잖아요. 저도 자신감을 위해서 한번 립을 좀 바를게요. 저 원래 쨍한 거 좋아하지만 면접에선 너무 쨍한 거 바르면 안 되니까 은은한 컬러를 발랐습니다. 짠! 저의 면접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어요. 사실 면접 메이크업에 집중하기보다 너무 수다 떠는 데 집중을 했네요.
네, 여러분 오늘은 면접 메이크업을 같이 해봤습니다. 취업도 결혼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결혼도 결국 많은 헤어짐 끝에 정말 사랑하는 딱 한 사람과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. 여러분들이 면접에 떨어지고 그 회사에서 여러분들을 원치 않았을 때 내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고 그런 기분이 들 수도 있지만, 여러분 결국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 딱 한 명만 만나서 결혼하는 게 중요하듯이 회사도 정말 나랑 잘 맞는 좋은 회사 딱 한 군데만 들어가면 됩니다. 그 전에 수없이 떨어졌던 건 결국 그 하나를 만나기 위한 과정이었다고 생각하시고 조금 더 그렇게 멀리 보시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모두가 또 원하는 회사에 좋은 결과를 얻어서 취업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저도 응원할게요. 오늘 제가 드린 면접 팁이 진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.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 여러분 저도 응원할게요. 화이팅! 힘내세요. 취준생 여러분 화이팅!